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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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얍얍얍얍얍얍 얍얍얍얍얍. 무슨 일이야? 꿈이었구나. 그나저나 그 꿈은 뭐였지? 맞다, 나 사기한테 졌었지. 혹시 그건 그 악몽인가? <laughs> 너무 분해. 내가 대체 왜 진 거지? 난 사이보다 잘하고 잘생겼고 키도 크고 싸움도 잘하는데 내가 왜 진 거야? 생각을 해봐야겠어. 대체 내가 왜 진 거지? 아! 내가 왜 졌는지 알 것 같아. 바로 나는 사이보다 싸움을 못해. 그게 이유야! 지금부터 산에 들어가서 수련을 거듭하는 거야. 하산하고 나면 난 엄청나게 강해져 있겠지. 산으로 가자! 올라가! 흐짜 흐짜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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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기 영차 우엉차 보리차 다 함께 차차 흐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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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세이 빠세이 흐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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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짜. 오오오 나이스. 오 오야 빠야 흐짜 호이자 호이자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오 정상이다. 자 흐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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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세이 빠세이 흐짜 짜 짜 짜 짜 짜 흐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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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짜. 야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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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오. 반갑다. 나의 이름은 핑구. 산에 들어와서 수련한 지 벌써 2시간째군. 그동안 나의 신체는 엄청나게 발달되었다. 바로 앞에 있는 나무를 부숴보겠다. 예! 후야! 호이! 후야! 봤냐? 나의 엄청나고 단단하고 멋진 주먹을. 하하하하하! 자, 이제 트레이너 사기한테 복수할 시간만 남았군. 하하하하! 하하하하! 하하하! 트레이너 사이? 트레이너 사이. 그래? 나도 트레이너고 사이도 포켓몬 트레이너야? 나는 사기한테 포켓몬 배틀 진 거고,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싸움에서 이긴다고 해도 포켓몬 배틀을 진 거면 결국엔 내가 진 거 아닌가? 난 지금까지 뭐 하는 거지? 이런 제 난 절대 사이를 이기지 못할 거야. 나 아무것도 안 할 거야. 그냥 집 가서 가만히 누워있을 거야. 아, 난 그냥 아무것도 안 할 거야. 어? 오박사의 포켓몬 솔루션. 포켓몬을 잘하고 싶은 사람 여기로 오시면 됩니다. 오, 뭐야? 여기 어디야? 저 어디인 거야? 대체 여기 어디냐고? 대체 어디야? 아, 저기구나. 다 왔다. 여기야. 여기가 바로 오박사님이 연구실인가? 그런 것 같은데? 아, 안녕하세요.
어, 그래. 자넨 누군가?
아, 저는 포켓몬 트레이너 하고 있는 핑구라고 하는데요.
뭐, 포켓몬 트레이너라고?
네.
전혀 그렇게 안 생겼는데.
뭐라고요? 제 얼굴이 뭐가 어때서요?
못생겼다.
네? 뭐라고요? 박사님도 못생겼는데요?
뭐라고? 이 녀석 한번 해보자는 건가?
아, 아니요. 죄송해요.
그러잖아. 여긴 무슨 일이냐?
아, 저요? 제가 트레이너긴 한데 못 이긴 적이 한 명이 있거든요.
못 이긴 적이라고. 그게 누구냐?
그 사이라고 있어요, 사이. 뭐라고?
그 전설 트레이너 사이 말하는 거냐?
전설 트레이너라니 그게 무슨 소리세요?
말 그대로다. 사이란 놈은 엄청나게 잘하는 트레이너라고. 가라르 지방 전부 다 제패했던 엄청나게 센 포켓몬 트레이너지.
뭐라고요? 사이가 그 정도단 말이에요?
그렇다. 너 같은 애송이로는 100년 아니 1000년도 이르다.
그래도 박사님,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요?
없다.
제발요! 저 좀 트레이닝 시켜주면 되잖아요.
싫어.
왜 싫으신데요?
너 너무 못생겼어.
뭐라고요?
아니, 핑구군 잠시 진정 좀 해주게.
아이, 제가 진정하게 생겼어요. 전 빨리 사이 트레이너를 이겨야 한단 말이에요.
알았다네. 오늘은 밤이 늦었으니 당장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게.
집으로 돌아가라고요? 혹시 도망칠 거 아니죠?
내가 왜 도망을 치나? 자네 같은 애송이 하나 감당 못해가지고 내가 도망칠 거 같나?
뭐라고요?
방금 말실수는 인정하겠네. 일단은 밤이 늦었으니까 내일 다시 오거라.
그래요? 알았어요. 집에 갈게요. 뭐야, 근데 벌써 어두워졌네? 빨리 집에 가야겠다.
오랜만에 즐겨보는 이런 한가로운 공기 정말 좋구만. 아무 일도 안 일어나게 오늘 하루는 좀 넘어갔으면 좋겠구만.
박사님!
박사님! 박사님!
뭐야, 이 엄청나게 섬뜩한 소리는. 맞다, 오늘 그 녀석이 오는 날이지.
박사님! 좋았어요! 박사님!
그래, 드디어 올 것이 왔구나.
아, 안녕하세요, 박사님! 어? 뭐야, 이 상자는 뭐예요?
그건 나중에 알려주도록 하지.
아, 진짜요? 궁금한데. 박사님, 오늘 배울 강의는 뭔가요?
잠깐 조금만 기다리겠나. 자네는 일단 기초부터 배워야 돼.
기초요? 아이, 기초. 서로 다 안다고요.
그렇군. 그럼 자네 스타팅 포켓몬이 뭔지 아나?
스타팅 포켓몬이요? 그러게요. 그게 뭐였더라?
그것도 모르다니 멍청한 녀석.
뭐라고요? 에이.
아니, 잠깐만. 일단은 밖으로 따라오지 않겠나?
바뀌어? 그래요, 가요. 뭐야, 여긴 왜 온 거예요, 박사님? 전 빨리 포켓몬 트레이닝을 해야 된다고요.
녀석, 성질로 급하지 그래. 일단은 한번 뒤를 돌아보겠나.
뒤요? 아니, 뒤에 뭐가 있다고 그러세요? 아니? 뭐야? 이 친구들 포켓몬들 아니에요?
그래, 네가 지금 보고 있는 포켓몬들은 8세대, 8세대, 7세대 포켓몬들이다.
와, 진짜요?
맨 왼쪽에 있는 포켓몬은 바로 고릴타란 포켓몬이다.
고릴타요? 이 친구 좀 무섭게 생겼는데?
저 친구는 굉장히 좋은 포켓몬이다. 그리고 다이맥스가 가능하다는 사실?
우와, 진짜요?
그리고 가운데에 있는 친구는 개굴닌자라는 포켓몬이다. 저 친구도 굉장히 좋은 포켓몬이지.
와, 이게 개굴닌자구나.
그리고 맨 오른쪽에 있는 포켓몬은 바로 에이스번이란 포켓몬이고,
저 이 친구 알아요. 이 친구 옛날에 키웠었거든요. 이 친구 전 단계가 아마도 염버니? 맞죠? 염버니?
아니다, 레비풋이란다, 이 멍청아.
아, 그런가요?
그런데 레비풋을 키웠다고? 건데 지금은 왜 네 손에 없는 것이냐?
아, 레비풋이요? 집에 비상식량이 좀 부족해가지고. 아니, 근데 저 포켓몬들을 왜 보여주는 건데요?
저 포켓몬들을 이용해서 내가 준비한 트레이너랑 배틀을 한번 해보거라.
네? 박사님이 준비하신 트레이너랑요?
응, 아니야.
잠깐만, 이 소리는? 안녕. 위에 것도 봐줄 거지?